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읽다 보면은 왜 저럴까 싶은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잘 이해되지 않고 그들의 행동 가운데서 의문을 자아내는 장면들이 있는데요. 구약 성경을 읽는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어떻게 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베풀어 주신 그 수많은 기적들, 그 놀라운 역사의 현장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우상을 섬기고 또 다시 우상을 섬기고 그랬을까? 그들의 모습이 참 답답하게 느껴졌던 적이 있는데요. 만약에 내가 저 홍해를 체험했다면, 내가 만약에 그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어봤다면, 내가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인도를 따라서 그 길을 걸어봤다면, 아니면 내가 여리고성을 돌았을 때 그 성이 무너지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그 현장을 경험해 봤다면, 그 경험 이후에 나도 정말로 다시 우상을 섬겼을까 하는 생각도 해봤는데요. 그런 놀라운 일들을 경험한 이후에 그들은 어떻게 우상을 섬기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또 그 가나안의 신들, 하나님이 그렇게 따르지 말라고 했던 그들을 섬겼던 걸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인도하시기까지 베푸셨던 그 능력들은 어느 하나도 결코 작은 게 없었거든요. 정말 놀라운 사건들을 수없이 베풀어 주셨는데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났을까 하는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그러다 나중에 알게 된 게 있습니다. 이 고대 근동 지역의 사람들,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여호와 하나님만 예배하라, 한 분 하나님만 섬겨라, 이 요청이 얼마나 큰 도전이었는지를 나중에 성경을 읽고 공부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이들은 태어났을 때부터 항상 그냥 주변에 수천의 신들이 있는 그 세계 속에서 살아가던 사람들입니다. 바다에 가면 바다의 신이 있고요. 산에 가면 산의 신이 있는 거고요. 바벨론에 가면 바벨론의 신이 있고, 애굽에 가면 애굽의 신이 있고, 뭐 그런 세상을 이들은 살아갔던 거죠. 날씨를 주관하는 신이 있으면 질병을 관장하는 신이 있고요. 남신이 있으면 여신이 있고요. 우리 다 집에 여신 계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것처럼 그런 세상 수많은 신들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지역에 발견된 고대의 기도문을 보면은 알지 못하는 신에게 드리는 기도, 이런 것까지 있어요. 내가 지금 질병에 걸렸는데 이 질병이 낫지 않는데 이 신한테도 기도해보고 이 신한테도 기도해보다가 나중에 누구한테까지 기도해요? 알지 못하는 신이 혹시 나에게 이 질병을 준 거라면 고쳐달라는 그런 기도까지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처럼 다양한 신들에게 둘러싸인 세상에서 태어나서 늘 그렇게 살아온 사람들에게 어느 날 선지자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서 세상의 신은 한 분뿐이다. 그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 그분의 말씀만 들어야 된다. 그분께만 예배해야 된다. 이렇게 외치고 전한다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었다면 쉽게 받아들이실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어떠셨을 것 같습니까? 저는 어려웠을 것 같아요. 나에게 익숙한 관습, 그 문화라는 게 결코 이게 벗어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면 당시 사람들은요, 왜 이렇게 많은 신들을 믿었던 걸까요? 왜 그들의 세계에는 이 수만 수천의 신들이 존재했던 걸까요? 이유가 있는데 이 이유가 참 중요합니다. 그들이 믿던 그 신들이 전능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신들마다 능력이 있어요. 능력이 있는데 그 능력이 다 다른 거예요. 전능한 신은 없었습니다. 모든 능력을 가진 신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유리해요? 최대한 많은 신을 섬길수록 유리했던 거죠. 또 하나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그 당시 신들은 장소, 영역의 제한을 받는 신들이었습니다. 자기 영역에서는 그 신이 세요. 근데 이 영역을 벗어나면 힘을 못 쓰는 이런 세계였죠. 이처럼 고대의 신들은 어떤 신들이었습니까? 한계가 분명했다. 네, 한계가 분명한 신들이었다는 거죠. 대표적인 신 바알만 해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알 하면 일반적으로 비와 바람의 신, 풍우의 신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 그 당시 고대 근동 지역에는 수많은 바알들이 있었습니다. 이쪽의 바알은 전쟁이라는 옵션을 더 가지고 있는 거예요. 풍우의 신이면서 전쟁이라는 옵션을 더 가지고 있고, 또 옆 동네 바알은 풍우의 신이면서 질병에 대한 또 옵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섬기는 지역의 바알이 전쟁의 신이에요. 그러면 싸울 땐 좋죠. 근데 내가 병에 걸렸어요. 그때는 어떻게 돼요? 옆 동네 바알을 찾아가든지 뭐 바알 세붑을 찾아가든지 해서 거기 가서 제사를 드리고 거기 가서 기도를 하고 거기 가서 이제 치료를 받고 했던 거죠. 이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익숙했던 신에 대한 생각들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많은 신, 여러 가지 우리 인생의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여러 신들을 섬기는 게 당연한 그 문화 속에서 이들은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 점을 알고 나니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어느 날 여호와 하나님만 섬겨라, 하나님만 예배라 라는 이 말씀이 얼마나 어려운 도전이었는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이 당시 그 이스라엘 백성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에게 창세기 1장의 말씀이 들려졌다고 해보세요. 창세기 1장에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해요. 땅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바다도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또 동물들도 만드시고 물고기도 만드시고 하늘의 별들도 만드셨어요. 사람도 만드셨어요. 뭐로 만드셨어요? 말씀으로. 말씀으로 다 만드셨다고 해요. 여러분이 그러면 고대 근동 사람으로서 그 창세기 1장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떤 점이 여러분에게 놀랍고 도전이 되었을 것 같습니까?
말씀으로 만들었다는 사실이 놀랍게 느껴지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이 사실이 놀랍게 느껴지십니까? 이거는요, 오늘 우리 이 시대의 사람들에게 놀랍게 느껴지는 점입니다. 이게 과학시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는 지금 정말 중요한 도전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다는 이 말씀을 믿는 것은. 그런데 반면 당시 사람들 입장에서 말씀으로 지으셨다, 하나님 창조하셨다, 이게 놀라운 이야기였을까요? 전혀 아닙니다. 당연하지. 신이 세상을 만든 거지. 당연하지. 그들에게는 신이 세상을 만든 이야기는 너무 당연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면 뭐가 그들에게 놀라운 이야기였고 무엇이 그들에게 주는 도전이었을까요? 이 세상을 신이 만들었는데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 혼자서 이 세상을 다 만드셨다. 이게 그들에게 주는 도전이었습니다. 땅도 여호와가 만들었고 하늘도 여호와가 만들었고 동물들도 여호와가 만들었고 우리 사람들도 여호와 하나님이 만드셨다. 한 분이 이 한 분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 만드셨다는 게 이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놀라운 도전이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지? 그 신이 도대체 어떤 신이길래 혼자서 그것들을 다 할 수 있는 거였을까? 이것을 이들은 질문하게 되는 거죠. 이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십니다. 정말 이게 그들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전인 거예요. 이 계명이, 하나님만 섬기라는 이 도전이 가장 어려운 도전이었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통해 보는 이스라엘 역사는 바로 이 도전에 바르게 응답했던 믿음의 사람들과 이 도전에 실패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섞여 있습니다. 어쩌면 더 많은 실패자들의 이야기가 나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열왕기 하의 한 부분을 읽었는데요. 이스라엘 왕들의 이야기, 열왕기 상하의 이야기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더 많이 있을까요? 하나님만을 섬기라는 도전에 성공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았을까요? 실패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았을까요? 네, 맞습니다. 이 이스라엘의 역사, 열왕기의 이야기는 실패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도전하셨는데 그들이 그 응답하지 못했던 실패의 이야기입니다. 이런 실패의 역사가 기록된 왕들의 이야기 가운데 한 분 하나님만 나는 예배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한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건 그 결단을 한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늘 누가 나왔습니까? 이방 장군, 네, 아람의 장군 나아만입니다. 5장 1절에 보면 나아만 장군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여러분, 이 한 절에 이 나아만 장군을 소개하는 정보들이 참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의 직업이 나와 있죠. 직업이 뭐예요? 아람의 군대 장관입니다. 그럼 이 사람에 대한 평판은 어떻습니까? 아람 왕이 아끼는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의 주요 업적은 무엇이에요? 아람을 위기에서 구원했던 구국의 영웅이라고 합니다. 네, 엄청난 사람이죠. 근데 이에게 약점이 한 가지가 있었어요. 뭐예요? 나병 환자였더라. 나병 환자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이 나아만 장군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주고 있는 이 한 구절에서 정말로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는 구절은 따로 있는데요. 그것은 이는 여호와께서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상하죠? 이상한 느낌이 오시나요? 여러분, 당시 아람 시리아는 이스라엘의 주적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나라였어요. 오늘 읽은 5장 당시 이스라엘 왕이 여호람인데 그의 아버지 아합이 누구에게 죽었습니까? 바로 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아람 군대에 죽었어요. 그런 아람의 구국의 영웅, 다른 말로 이스라엘의 원수죠. 그런 그 원수의 나라의 장수를 누가 도우셨다고 합니까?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도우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그 아람 나라를 위기에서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당시 사람들의 신 개념으로는 받아들이기 힘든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우리 사마리아 이스라엘 지역의 신이신데 어떻게 이 지역을 벗어나서 아람 나라에서 역사를 하셨지? 또 우리 민족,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민족이 아닌 다른 민족을 위해서 역사를 하셨다고? 정말 이들에게는 이게 받아들이기 힘든 충격적인 구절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 입장에서 더 받아들이기 힘든 점은 정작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그 나아만 그 장군은 몰랐다는 거예요. 자기가 이길 수 있었던 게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 하나님의 도움이라는 것을 그는 몰랐습니다. 그냥 우리의 신, 아람의 신 림몬이 이기게 해줬겠지라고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었다는 거죠. 와, 하나님이 저를 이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아람의 군대 장관 삼아 주셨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상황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더욱이 이어지는 내용들은 하나님께서 이 나아만 장군을 일시적으로 단 한 번만 도와주신 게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기록된 나아만 장군의 약점이 무엇이었습니까? 나병 환자, 피부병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이 나병 환자였던 나아만 장군의 집에 한 소녀가 있었어요. 근데 이 소녀가 어디에서 잡혀왔습니까? 이스라엘에서 잡혀왔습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사로잡음에 라고 하죠. 어디서 잡혀왔다고요? 이스라엘.
나아만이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을 침략했을 때 잡아왔던 소녀예요. 근데 여러분, 일반적으로 그 이스라엘 소녀가 지금 여기에 있다면 무슨 생각을 해야 됩니까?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가 아람의 신 림몬에게 졌다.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에 이렇게 잡혀왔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나아만과 그 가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이 더 강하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맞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심각한 피부병을 앓고 있는 이 주인을 이 소녀가 안타깝게 여기면서 뭐라고 해요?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그 선지자를 만나면, 그 선지자를 찾아가면, 그 앞에 계시면 좋을 텐데요. 뭐가 좋아요? 그가 고쳐줄 텐데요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소녀가 지금 한 말 참 이상한 말입니다. 나를 지켜주지 못한 신의 선지자가 지금 우리 민족을 이긴 그 신의 장관을 고쳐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나아만의 귀에 들렸습니다. 근데 나아만이 이 말에 반응을 했어요. 그리고 곧장 아람 왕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왕에게 말하기를, 왕이시여, 저희 집에 이스라엘 사마리아에서 잡아온 한 소녀가 있는데 그 소녀의 말이 제가 그 나라의 그 신의 선지자를 찾아가면 제 병이 낫는다고 합니다. 저 좀 보내주세요. 허락해 주세요. 왕도 그 잘됐다, 갔다 와라 하면서 내가 서신도 써줄게 막 해서 이제 보물이랑 막 챙겨서 갑니다. 참 이상한 장면이죠. 여러분, 어떻게 이 일이 가능했을까요? 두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하나는 나아만이 그만큼 간절했다는 거죠. 어떤 신이든 찾아가서 나를 고쳐줄 수만 있다면 나는 그 신을 찾아가겠다는 마음이 있었던 거죠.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이 당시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신에 대한 이해 때문입니다. 전쟁에서 이겼다고 림몬 신이 나를 고쳐줄 수 있는 건 아닌 거예요. 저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신 여호와가 전쟁에서 졌다고 그에게 치유의 능력이 없는 건 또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은 우리가 이겼을지 모르지만 날 치유해 줄 수 있어? 그럼 가야지. 이게 그들의 사고 체계 안에서는 가능했던 겁니다. 다른 영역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람 왕과 나아만이 이번 방문은 우리가 정말 단순히 치료 목적으로 가는 겁니다 라는 것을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서신도 보내고 선물도 준비해서 이스라엘을 향했습니다. 한 나라의 군대 장관이 적의 나라에 가는 일이니까 당연히 군대도 이제 동원해서 가게 됐는데, 이 군대가 당신들을 공격하기 위한 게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이제 가는 거예요. 하지만 정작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습니다. 갑자기 아람 군대가 쳐들어온다고 하니까 난리가 난 거죠. 그래서 왕도 이제 여호람 왕이 놀라고 당황하고 옷을 찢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냐 합니다. 이때 이 엘리사 선지자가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일어나는 것을 알고 나아만 장군 저한테 보내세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하고서 이제 그 일행을 맞이하는 거죠.
이후에 일어난 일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그대로입니다. 나아만 장군의 일행이 엘리사의 집에 도착했고, 근데 엘리사가 나와봤어요? 안 나와봤어요? 안 나와봤죠. 그냥 그 요단강 가서 씻으세요 라고 이제 게하시한테 얘기해서 그냥 돌려보냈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뭐 이런 경우가 있어 하고서는 이제 화가 나서 내가 저 더러운 요단강에서 씻을 거냐, 이제 우리나라로 가겠다 막 할 때에 옆에 참 좋은 신하들이 장군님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시면 안 돼요. 피부병이 낫는다는데 그래도 한번 선지자 말대로 해보세요 하면서 이제 요단강에 가서 몸을 담그고 씻고 나왔더니 14절 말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나아만 장군의 병을 확실하게 고쳐주셨죠. 이 고침을 받고 나서 나아만의 마음에 어떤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가 다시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이번엔 엘리사도 처음에 그를 그냥 돌려보냈던 것과 달리 직접 나와서 만나줘요. 만나서 대화를 나눕니다. 이때 나아만이 엘리사에게 이런 고백을 하는데 우리 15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15절 시작. 아멘. 네, 우리 여기까지만 읽어볼까요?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이제야 내가 온 세계에 이스라엘 밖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는 것 내가 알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나아만의 이 고백이 얼마나 놀라운 고백인지 느껴지십니까? 수많은 신들을 예배하고 수많은 신들을 제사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던 그 시대에, 그 세상에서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고 너희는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는 도전 앞에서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실패하고 있었는데, 바로 그때에 그 역사의 현장에서 오늘 한 이방인 군대 장관이 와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온 세계에, 온 세계에 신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내가 알았습니다. 여러분, 이 나아만의 이 고백은 정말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고백인데요. 그럼에도 이런 의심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이거 뭐 그냥 고대 사람들이 그냥 의례적으로 사용하던 어떤 수사학적인 표현은 아닐까, 그만큼 하나님이 하신 일에 놀랐다, 뭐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질문을 해볼 수도 있는데요. 그런 의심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성경은 나아만의 고백에 담겨있는 진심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17절, 18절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7절, 18절 시작.
아멘. 예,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 나아만이 무엇을 결단하고 있습니까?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는 제사를 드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결단을 합니다. 왜 이런 결단을 했을까요? 아까의 고백 때문이죠. 그 고백이 단순히 수사학적인 표현이 아니라 그가 온 존재로 여호와만이 유일한 하나님 예배를 받으실 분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경이 우리에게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야기이기도 하죠. 열왕기하 5장이 시작될 때 나아만 장군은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셔서 아람을 이기게 하셨지만 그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한 채 살아가던 그냥 이방의 장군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피부병 문제를 해결하고 엘리사를 선지자를 찾아왔을 때 역시도 그의 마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그런 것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치료를 받고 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분명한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그토록 듣기 원하셨던 바로 그 고백을 오늘 나아만 장군이 하고 있습니다. 온 세계의 신은 하나님뿐입니다. 나는 하나님만을 예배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놀라운 고백입니다. 생각해 볼수록 이 고백이 정말 놀라운 이유는 나아만이 사실 고대 그 근동 사람들이 갖고 있던 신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있었다면 여호와 하나님, 나를 치료해 주신 신, 그에게는 치유의 능력이 있어, 그렇게만 여기고 살아가도 되는 거였거든요. 그 치유해 준 거에 대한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감사의 예물만 드리고 돌아가서 그냥 림몬 신을 섬기고 살아도 아무 문제가 없는 게 당시 사람들의 삶의 방식이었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나아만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단순히 치료의 신으로서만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온 세계 가운데 유일하신 하나님으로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성경에 그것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단지 그의 피부병만을 고치진 않으셨다는 겁니다. 피부병을 고치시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나아만의 심령을 온전히 고치셔서 그를 예배자로 세우셨다는 이 사실입니다. 나아만을 예배자로 세우신 하나님의 놀랍고 특별한 은혜가 우리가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이들, 그 모든 심령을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을 읽고 나니까요, 이 나아만 장군 이후에 어떻게 살았을까? 과연 아람으로 돌아가서 제대로 살 수 있었을까? 군대 장관으로서 그 역할을 할 수 있었을까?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그런 삶이 가능하긴 한 걸까? 오늘 엘리사 앞에는 제가 장관으로서 해야 될 일을 할 때에 저를 이해해 주세요라고 얘기는 하지만 정말 그게 가능한 삶일까라는 생각이 들지요. 그래서 오늘 18절 말씀에 보면 엘리사에게 용서를 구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왕을 모시고 림몬 신당에 가서 왕과 함께 고개를 숙여야만 한다는 거예요. 마땅히 자기가 할 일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엘리사가 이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듣고 뭐라고 해요? 평안히 가라 이야기합니다. 평안히 가라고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내적 갈등을 안고 세상을 살아가는 일 결코 쉽지 않습니다. 결국은 그런 갈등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 어느 한순간에 둘 중 하나는 포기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야지 비로소 참된 평안이 찾아오는데, 그럼 나아만 장군에게도 그런 포기의 순간이 반드시 왔을 거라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지요. 그럼 그 순간에 나아만 장군은 과연 무엇을 포기했을까요? 하나님을 포기했을까요? 아니면 아람의 군대 장관이라는 그 직책을 포기했을까요? 정답이 나와 있지 않은 부분이지만 성경이 오늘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다는 이 사실에 비추어서 생각해 보면 결국 그는 그 군대 장관으로서의 지위를 포기하지 않았을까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이 열왕기하 이후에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더 많은 전쟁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때 나아만 장군이 더 이상 등장하지 않거든요. 군대 장관인데 더 이상 이름이 나오지 않아요. 이처럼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어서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의 높은 가치를 부여하는 세상에서 오직 하나님께 최고의 가치를 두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최고의 삶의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는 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이전에 누렸던 많은 것들을 때로는 포기해야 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일이 세상의 다른 어떤 일보다도 귀하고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들은 그럼에도 예배자로 살아가는 거죠. 이렇게 예배자가 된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읽어보니까요, 이방인으로서 예배자가 된 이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에게 아주 특별한 요청을 하고 있는 부분이 눈에 들어옵니다. 우리 한번 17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시겠어요? 17절 보시면 그 전반부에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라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만 예배하겠습니다라고 결단했던 그때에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에게 요청하는 게 흙이에요. 네, 이스라엘 땅의 그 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요청을 했을까요? 왜 나아만 장군은 이 흙을 두 자루씩이나 가져가겠다고 요청을 한 걸까요? 바로 예배의 깃발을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학자들은 나아만의 이 요구를 고대 신앙의 틀 안에서 이해합니다. 아까 고대 신앙의 그 특징 말씀드렸죠? 그 신들은 어디에 제한이 돼요? 자기 영역, 지역, 땅에 제한이 되는 신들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 영토를 벗어나면 예배를 받을 수 없다는 생각이 이들에겐 있었습니다. 물론 우리 하나님은 영토의 제한을 받지 않으시는 분이지만 아직 나아만이 그것까지 깨닫지는 못한 상태이죠. 그래서 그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생각하고 요청한 것이, 선지자님, 제가 이 이스라엘 땅의 흙을 가져갈 수 있게 해주세요 라는 요청입니다. 그래서 그 흙을 담아가는 거예요. 자루에 담아서 아람 땅으로 돌아갑니다. 이 이스라엘의 흙을 가져가서 자기의 그 신앙을, 하나님만 예배하겠다는 자기의 고백을 내가 지키겠다, 그 결심을 이 흙에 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럼 여러분, 이 흙을 가져가서 나아만 장군이 무엇을 했을까요? 이걸로 제단을 만드는 데 썼을까요? 아니면 가족들, 식솔들 수대로 작은 자루에 담아서 이거 하나씩 다 지니고 다녀, 우리는 하나님만 예배하는 사람들이야, 이랬을까요? 아니면 그 마당의 어느 한 뜰에 이 흙을 이렇게 깔아놓고 그곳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땅으로, 영역으로 이렇게 삼았을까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그 답은 모르지만 확실한 것은 나아만은 지금 자기의 땅으로 돌아갈 때 이 흙을 가져감으로써 림몬신의 땅에, 림몬신이 주신인 그 땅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영역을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개념 안에서 이방신의 땅에 여호와 하나님이 임재하실 수 있는 그 영역을 만들기 위해서 이 흙을 가져갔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 한 이방 장군의 몸을 고치시면서 그의 심령도 고치시고 그를 온전한 예배자로 만드셨습니다. 그렇게 예배자가 된 나아만은 자기의 예배의 깃발을 세울 흙을, 이스라엘 땅의 흙을 두 자루를 담아서 갔습니다. 그리고 그 흙으로 이방신의 땅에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영토를, 그 영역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기 원합니다. 과연 지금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일터에 예배의 깃발을 세우셨습니까? 나아만을 예배자로 세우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정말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나아만을 예배자가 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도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땅, 그 흙을 가져갔던 나아만처럼, 그래서 자기 가정에 자기 삶의 자리에 예배의 깃발을 세운 나아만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 예배의 깃발을 온전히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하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정말 다시 한번 여러분의 신앙의 흙을 집어드시고요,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영역을 온전히 세우셔서 예배의 깃발을 세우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